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회문화 한도균입니다. 이번 시간에 우리가 어, 일 단원의 이제 마지막 주로 다가오고 있는데, 오늘 해야 될 거는 태도. 어, 우리가 연구 태도, 뭐 또는 탐구 태도라고 하는 것들이 있어요. 네 가지, 네 가지. 뭐 한 가지가 더해질 때도 있긴 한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교육과정상에서 공통적으로 있는 네 가지에 대해서 볼 거예요. 네 가지. 그러면 그 탐구 태도, 태도의 네 가지, 뭐 객관적, 개방적, 성찰적, 그 다음에 우리가 뭐 상대론적, 상대적, 이런 이제 네 가지 태도에 볼 텐데, 이건 수능에는 많이 안 나와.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한 삼 년에 한 번 정도, 뭐 그 다음에 뭐 한 삼, 사 년에 한 번, 삼 년, 많으면 이 년에 한 번, 매년 나오는 주제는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내신에서는 나올 수 있는 주제니까 여러분 잘 정리하시고, 어렵지 않은 거니까 거기 포인트를 찾아가면 금방 풀 수 있고 금방 찾을 수 있다. 자, 그럼 그 태도 네 가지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객관적 태도입니다. 객관적 태도인데 뭐냐면, 객관이란 게 뭐예요? 주관의 배제. 주관의 배제. 그럼 객관이에요. 주관의 배제 또는 제삼자의 입장이에요. 제삼자. 너도 나도 아닌 제삼자. 그게 객관이잖아. 그래서 객관적 태도. 항상 주관에 배제됐다, 제삼자 입장이다. 그러면 우리가 객관을 볼 수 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항상 객관적으로 하려면 뭐예요? 사실에 근거해서, 자료에 근거해서, 그걸 사실적 자료, 객관적 자료, 경험적 자료 이렇게 얘기한다. 자, 이런 부분. 자료에 근거해서 주관을 배제한 제삼자 입장에서 끝! 끝입니다. 어려운 주제 아니에요. 개방적이다. 그럼 말, 예를 들어서 우리가 개방이란 말은 열린 거야. 개방, 열린 거야. 그러니까 열린 태도, 열린 태도. 알겠어요? 열, 그럼 열렸기 때문에 반증 가능성, 반대되는 증거가 있을 수 있고 그것이 있으면 나의 결론이 바뀔 수 있다. 자, 반증 가능성 언제든 인정. 오케이? 인정? 인정. 인정. 자, 우리가 예전에, 예전에 인정이란 이, 이거잖아. 이거, 이거. 이응, 지읒. 내가 맨 처음에 이 말을 몰랐을 때 어떤 친구가, 어, 그 뭐 우리가 게시판 같은 데 보면, 인터넷 게시판에 보면 누가 이렇게 썼어. 뭐, 뭐라고 쓰니까 밑에 인정, 그 다음 그 똑같이 밑에도 막 댓글로 뭐 이렇게 하는데, 그 밑에 댓글에 뭐가 있었냐면 사진이 있더라고, 사진. 그래서 이 새끼 뭐지? 거기서 들어본 거야. 얘는 뭐야? 왜, 왜 사진을 놓은 거야? 그래서 사진 자세히 봤어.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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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사진을 자세히 봤는데 자세히 보니까 좀 크게 확대되니까 이 사진이 어느 어촌마을이었어. 어촌마을인데 어, 어떤 그 건물이 있더라고. 건물. 그 건물에 여기에 보니까 무슨 무슨 마을 노인정, <laughs> 노인정, 노인정. 그, 아, 그때는 이게 무슨 말인지 몰랐어. 그 당시에는 왜 노인정 사진이 왜 있는 거야? 그냥 그렇게 하고 말았는데, 아, 지금 생각하니까 아, 오케이, 노인정, 인정. 미안합니다. <laughs> 자, 우리 뭐냐?
반증 가능성이 있으면 언제든지 나의 결론을 바뀔 수 있다. 오케이, 그것을 인정한다. 인정. 자, 그래서 우리가 어, 오판에 대해서 우리가 수용할 수 있다. 오판 가능성, 오판을 우리가 또 그 다음에 오판 가능성 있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오판뿐만 아니고 비판에 대해서도 비판에 대해서 언제든지 수용할 수 있다. 어, 잘못된 것에 대해서 반대되는 증거, 너 잘못된 판단했다. 오, 그래요. 받아들일 수 있어. 그 다음에 나에 대한 비판 언제든지 받을 수 있죠. 개방적 열린 태도. 검증하기 전까지 나는 가설에 불과한 것이다. 그래서 언제든지 비판할 수 있고 언제든지 수정할 수 있고 언제든지 바뀔 수 있다. 인정. 상대적 태도는 역사적이고 맹, 우리가 환경적인 그들의 맥락이에요. 그들, 그러니까 그들, 제삼자가 아니야. 항상 제삼자가 아니라 그들, 상대방의 입장에서, 상대방의 입장에서 이해. 그게 상대적이야. 나도 아닌 너도 아닌 제삼자는 객관이고 내가 아닌 너의 입장에서, 그게 상대야. 상대. 제삼자가 되면 안 돼. 그들의 맥락. 그들의 맥락이 뭐예요? 환경, 역사, 뭐 여러 가지 뭐 사회적, 문화적 그들의 맥락에서 뭐야? 이해하는 거. 상대는 항상 평가하지 않습니다. 평가하지 않는다. 평가하는 태도를 우리는 절대라고 했어요. 평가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네 번째는 성찰, 반성 또는 성찰, 되돌아보는 거야. 나를 되돌아보고 나의 잘못된 부분을 한번 되짚어보는 것. 그래서 현상의 이면, 우리가 보지 못한 면, 내가 연구하면서 미처 생각하지 못한 면, 보지 못한 면에 또 다른 의미는 없는지, 또 다른 내가 이런 의미가 있을 것이다. 내가 우리가 한국 사람, 어, 요즘에 결혼이 늦어졌다. 결혼이 늦어졌다. 음, 결혼 연령대가 높아졌다. 그게 이제 집값이 비싸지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교육비도 들고, 뭐 이런 어떤 이유가 있을 거 아니. 그런 연구를 했는데 내가 보지 못한 면이 있을 수 있다. 그 중에. 어, 그 중에는. 왜냐하면 우리가 어, 뭐 연령이 올라갔다고 해서 이제 우리가 경제적이거나 이제 사회적인 뿐만 아니고 개인적 차원에서 또는 뭐 여러 가지 문화적 차원에서 요즘에는 이제 건, 왜냐하면 신체 나이도 예전에 선생님이 봤을 때 오십 대와 지금의 오십 대는 다르단 말이에요. 예전에 사십 대와 지금에 보는 사십 대는 다르다고. 예전에 선생님 어렸을 때 사십 대는 완전히 진짜 그냥 여러분이 알고 있는 아저씨 그런 모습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다 뭐 젊잖아. 젊잖아. 어, 뭐 옛날로 보면 한 이십 대, 이십 대, 뭐 삼십 대의 모습을 하고 다닌단 말이야. 어. 맞잖아. 선생님도 마찬가지야. 선생님도 뭐 나이는 있지만, 어, 좀 있어요. 있지만 <laughs> 그렇게 하고 안 다니잖아. 어. 마인드도 젊잖아. 마인드도. 어떻게 보면 철이 없는 건가? 아, 그럴 수도 있죠. 그러니까 젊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 예, 이 지금 이 시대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나이를 보는 그 시각도 달라졌다. 이런 내가 보지 못한 면은 없는지.
다시 한번 되짚어본다. 그렇기 때문에 능동적이어야 되지. 능동적이어야 되고 적극적이어야 되고, 사회학적 상상력이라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이 사회 현상 속에서 있는 여러 가지 원인, 어떤 이, 아니면 그 여러 가지 요인들, 그 다음에 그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관련된 어, 사회적 요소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는 거. 이게 사회적, 사회적 상상력. 넓히, 넓힌단 말이야. 그 현상으로부터 그냥 국한되지 않고 넓혀가는. 그래서 과정에서 놓친 것은 없는지, 그래서 과정 속에서 놓친 건 없는지, 또는 그 과정 속에 내가 잘못한 건 없는지, 이런 것들도 다 성찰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결여되면 피상적, 겉만 보는, 여러분 알고 있죠? 수박 겉핥기, 수박 겉을 핥아봐. 수박 맛이 나나? 안 나죠? 선생님이 지금, 왜냐하면 선생님이 좋아하는 게 이제 수박이기 때문에. 수박 겉은 어, 말 진짜 되는 거야. 왜냐면 사과 겉핥기, 사과를 겉을 핥으면 사과 맛이 나. 하지만 수박 겉을 핥으면 졸라 핥아봐야 수박 맛 하나도 안 난단 말이야. 그러니까 하, 이게 명언이죠. 수박 겉핥기. 모르죠. 모른다. 피상적인 연구밖에 될 수 없다. 이 네 가지. 자, 포인트를 짚어가야 돼요. 객관이 되려면 제삼자, 제삼자 주관 배제, 그 다음에 개방이 되려면 반증 가능성, 비판 수용하고 오판에 대한 가능성, 그 다음에 언제까지나 가설이다. 그 다음에 상대적은 그들의 맥락에서 이해하는 거, 성찰은 다시 되짚어보고, 그 다음에 반성해보고, 잘못된 거 없는지 살펴보고, 그 다음에 뭐 능동적으로 적극적으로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어 뭐 조작이나 아니면 왜곡이나 이런 건 없는지, 이런 것들이 바로 성찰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문제를 보면서 한번 봅시다. 뭔가 뭐냐면 첫 번째, 탐구 태도래. 탐구 태도. 그럼 무슨 태도냐? 봤더니 우리는 자료가 실제적이냐, 아, 신뢰할 수 있는 해석이 부여되지 않는다. 실제적이지 않으면 뭐 우리가 사실적 자료. 그 다음 두 번째, 우리는 연구자 개인 또는 그때 속한 집단 이해관계에서 이해관계를 자료에서 반영하면 안 돼. 그러니까 자의적 해석하면 안 돼. 자의가 뭐야? 주관이잖아. 주관을 배제하라고. 주관 배제하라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보니까 우리 획득한 자료를 부합되지 않는 자의적 해석하지 말래. 그럼 뭐야 이거? 객관이지. 객관. 주관을 하지 말래. 객관. 첫 번째 뭡니까? 일 번 자신의 이론에 대한 비판. 이건 뭐야? 허용한다. 개방. 개방. 언제든지 비판을 허용하는. 두 번째, 사회 문화현상 이면에 담긴 의미를 내가 그 내가 보지 못한 걸 없는지 다시 한번 되짚어보는 거. 되짚어보는 거. 성찰. 성찰. 그 다음에 세 번째, 주관적인 가치를 배제하고 오케이. 경험적 자료 근거 오케이. 객관. 객관. 그 다음에 사회문화현상에 관련된 요인을 종합적인 것은 뭐예요? 종합적 태도야, 그냥. 종합적. 그러니까 하나만 보지 말고 여러 가지를 같이 보는 종합적, 총체적 이런 태도. 이런 태도. 총체로, 총체적.
그러니까 네 가지나 없었지만 뭐 생각이 되고 네 가지 중에는 없잖아. 없잖아. 그렇게 생각하셔도 되고 굳이 이걸 추가로 해서 여러분 노트나 기본적인 넣어도 되지만 굳이 넣지, 넣지 않아도 충분히 구별해낼 수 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문화현상이 지닌 고유한 가치를 그 사회의 맥락, 그들의 맥락, 그 사회, 그들의 맥락에서 상대, 상대! 그럼 정답 몇 번이었어요? 삼 번이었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태도에 대해서 봤습니다. 어렵지 않죠? 어렵지 않습니다. 어렵지도 않고 우리가 수능에서 비중이 큰 과목, 우리가 주제도 아니기 때문에 가볍게 가면서 충분히 문제 몇 번 풀어보면 여러분 것이 될 수 있고, 그 다음부터 이 개념은 뭘, 그러니까 공부 안 해도 돼. 공부 안 해도 돼. 내신 때만 하고 수능 때 안 해도 돼. 그냥 문제 나오면 그때 풀면서 다시 한번 생각하면 끝! 오케이? 자, 그러면 오늘 이 시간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윤리적 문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